오늘은 거래 심리에 대한 이야기 세 번째로 내가 거래하는 데 있어 목표를 어디에 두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면 느껴지는 것이 분명히 생길 것이니까 정말로 진지하게 시장에 임하는 분이라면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보시고 좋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이전 두 편의 영상에서 거래의 목적이 돈이 되어서는 안 된다. 돈을 벌려고 들어온 시장에서 목적을 돈으로 삼으면 도구로 작용할 것이라는 아이러니와 그 이유를 언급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니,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돈을 목표로 하지 말라니 그럼 무엇을 위해 거래하라는 말인가? 먼저 이해해야 할 한 가지 개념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바로 고민하는 순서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가지는 것, 획득하는 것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하며 살아갑니다. 넓고 고급스러운 집을 갖고 싶어. 누가 봐도 부러워할 만한 비싼 차를 타고 싶어. 라는 흔한 소유에 대한 바람과 고민부터 예쁘면서도 착하기까지 한 여성과 결혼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미혼 남성의 고민. 잘생기고 성격 좋고 성실한 남자가 내 남편이면 좋겠는데 그걸 어떻게 현실로 만들어낼까 하는 미혼 여성의 고민. 말을 너무 안 듣는 자식을 생각하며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 어떻게 하면 말을 잘 듣게 할 수 있을까? 하는 부모의 고민. 방금 예로 든 것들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집, 비싼 차를 갖기 위해서는 돈을 벌어야 합니다. 예쁘고 착한 여성과 결혼하려면 일단 여성이 많은 곳에 있어야 하겠죠. 외모, 인성, 성실을 갖춘 남자와 살려면 그런 남자들이 많은 곳으로 가야겠고요. 말 안 듣는 자식에게는 일단 자식을 타일러 봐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근본적인 고민 해결 방법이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돈을 번다든지 이성이 많은 곳을 간다든지 아이를 타이르는, 다시 말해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고민 해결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존재가 되느냐부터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좋은 집, 비싼 차를 갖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좋은 집, 비싼 차와 어울리는 존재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하고, 내가 원하는 이성과 연결되려면 상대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이성과 충분히 연결 가능한 사람이 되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를 생각해야 하며, 말 안 듣는 자녀에게 화부터 내기에 앞서 내가 사랑하는 아이에게 과연 어떤 부모가 되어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즉 고민의 대상은 소유나 행동이 아니라 존재. 존재에 대한 고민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존재에 대한 고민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바로 거래하는 나, 거래자로서의 나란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내가 과연 거래자로서 어떤 사람이라 생각하십니까? 무리하게 욕심부리지 않고 내가 미리 정해둔 만큼의 수익을 거두면 아쉬움 없이 거래를 마무리 짓는 거래자인가? 손절했다면 그 손절을 충분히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크게 흔들림 없이 손실을 확정짓는 거래자인가? 진입에 대한 두려움은 혹시 없는가? 혹은 진입 후 쉴 새 없이 빠르게 움직이는 실시간 잔고에 따라서 내 마음도 심하게 요동치지는 않는가? 이는 개인마다 모두 다르고 자신만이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각자마다 잘 생각해 보시고 가급적이면 내가 어떤 거래자인지 생각나는 것을 종이에 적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직접 적어보시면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것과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확실히 체험해보게 될 것입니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방금 했던 이야기들을 토대로 내가 거래자로서 목표로 삼아야 할 것은 진정 무엇인가에 대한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유보다 행동, 행동보다는 존재가 먼저라고 했으니까 거래자가 가장 먼저 고민해봐야 하면서도 궁극적으로 삼아야 할 목표는 바로 훌륭한 거래자가 되는 것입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라 허무하신가요? 그럼 속으로 천천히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나는 돈만 쫓으면서 거래한 것은 아닌가? 좋은 거래자가 되기 위한 고민이란 것을 얼마나 해보았는가? 돈을 쫓으면 그 돈은 저 멀리 달아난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돈을 쫓지 말고 돈을 따라오게 만들어야 한다고. 이 말의 속뜻은 돈에 걸맞는 사람이 된다면 돈은 자연스레 따라온다는 뜻이 아닐까요? 즉, 내가 바라는 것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면 내가 바라는 것은 자연스레 나와 가까워진다. 따라서 우리는 트레이더이므로 좋은 트레이더가 되면 수익은 자연히 따라오기 마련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훌륭한 트레이더가 되는 것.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훌륭한 트레이더란 무엇인가요? 손절을 잘하는 게 좋은 트레이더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좋은 트레이더가 되기 위해 손절을 잘 해야겠죠. 이러한 손절을 잘해야 한다는 생각은 우리에게 강력하게 작용하는 본전 심리를 중화시켜줍니다. 그럼으로써 손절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횟수가 늘어나게 되고 결국에는 크게 당하는 재앙의 날은 나에게 더 이상 오지 않게 됩니다.
이것은 돈만 생각하면 쉽게 만들어질 수 없는 결과입니다. 방금 든 예시의 시작은 좋은 트레이더란 어떠한 존재인가 라는 물음이었습니다. 어떤 트레이더가 좋은 트레이더인지는 여러분 각자가 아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거래자로서, 트레이더로서 우리의 갈망은 돈이 아니라 훌륭한 트레이더의 자질에 포커스를 맞추어야만 지름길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가시밭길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캄캄합니다. 앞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지름길을 택하지 않으면 온몸에 가시가 박힌 채로 아주 먼 길을 걸어야 합니다. 거래 목표의 우선순위를 알고 철저하게 느끼고 실행하는 것. 이것 하나만으로 고통의 가시밭길은 반 이상 줄이실 수 있다 생각합니다.